반갑습니다. 꿈 분석 심리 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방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그 시골에 가보면은 그 조금 황토흙 방 같은 게 있죠?
네네. 예예.
일반 방보다는 조금 이렇게 그 구두를 잘라서 시골에 가보면은 이렇게 그 불을, 장작불을 떼는 그런 방이 있어요.
예예.
어, 그 방이 그 꿈속에서는 이 지인의 꿈인데요. 뜨끈뜨끈뜨끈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시골 사람 말하면 쩔쩔 끓는다 할 정도로 뭐 이불을 안 덮어도 굉장히 그 떳떳한 거 있잖아요.
예예.
그런 방에 있는데 그 이제 그 사람이 친척 집인데요. 친척 집에 놀러 갔는데 방이 뜨끈뜨끈하고 그 뭐 겨울인데도 굉장히 기분이 좋더랍니다. 지불이 좋고 있는데, 근데 그 방이 여러 개를 그 방이 뜨끈뜨끈하게 이렇게 넣을 정도면 그 장작이라든지 굉장히 화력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예. 그렇죠.
근데 그 집에서는 그 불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그쪽에서 그 무슨 식품 있잖아요.
오. 네네.
자기들이 이렇게 어디에 팔 식품을 이렇게 말리고 있답니다.
예예.
아, 말리고 있는 그런 꿈을 꾸었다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뭐 식품을 그 불이 있으면 말리기 쉽잖아요.
오. 그렇죠.
그래서 자연 건조하듯이 이렇게 말려가 팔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이 이렇게 실컷 뭐 거기서 공짜로 떳떳하게 지낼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정도 하면 굉장히 연료비가 많이 들 건데 파는 식품비가 더 비싸고 하니까 뭐 그거는 거의 공으로 떨어지는 게 있잖아요.
예예. 네네. 네네.
사람은 그냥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보면 숯방 같은 데 가보면은 숯을 파는데 방이 그 숯방이 뜨겁잖아요.
그렇죠.
뜨거운데 사람들에게 이제 또 이렇게 어 뭐 한 사람당 한 만 원씩 주고 이렇게 그 사람들이 허용을 하거든요. 그 들어가도록.
예예.
그럼 그 사람들이 있든 없든 숯은 팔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떤 면에서는 도랑치고 까지 잡는다 하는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꿈을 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어. 아, 그러면은 이분은 어떤 일을 하는 분인가는 모르겠는데, 그래, 그 친척집의 의미는 어떻게 두시나요?
예. 아, 이분은 뭐 잠깐 소개를 하게 되면은 그 역학을 하시는 분인데요.
네네. 네네.
역학을 하시는 분인데 역학을 뭐 하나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네네.
한 열 종류 있잖아요. 그 열 종류를 가지고 이렇게 어떤 뭐 어, 자기가 활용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예예.
아주 특수한 방법인데 단순하게 사주팔자를 보는 게 아니고 주로 뭐 선택을 하는 그런 쪽으로 하고 있는데, 어, 그런 쪽에 있는데 이 방이라는 친, 어, 여기서 아까 친척집 물었죠.
어, 예, 예. 예. 네네.
친척이라는 것은 어떤 게 친척이냐 하니까 그 방에 그 놀러 오는 사람들이고, 아, 그 친척집 주인이기 때문에 그 이 사람이 놀러 가는 집이 친척이라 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친척은 가깝기 때문에요. 어, 자기가 그 역학을 하게 되면은 역학과 연관이 있는 방법이라 유사한 방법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방을 어떻게 또 두시나요? 생각하시나요?
방은 여러 사람이 이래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역학을 하면 어떤 사람들은 결혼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이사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뭐 재테크를 위해서 뭐 사모 좋냐 팔모 좋냐 물어볼 수 있죠.
음. 예, 예.
그래서 이 사람은 아까 열 가지 종류를 한다는 특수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 방들이 그 어떤 특수한 방법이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또 방이 따뜻하다는 의미는 어떻게 보죠?
방이 따뜻하면 모든 사람이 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방이 따뜻하니까 모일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다는 것은 이 사람의 시스템이 좋기 때문에 뭐 고객이, 뭐 손님이 많이 분주하게 서를 세보는 온다 이렇게 보는 게 좋죠.
어, 예, 예. 예, 예. 아, 그게 따뜻하기 때문에 그렇군요. 따뜻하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모이, 모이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사람이 아주 그 조금 들어서 기분이 좋다든지 무조건 기분이 좋은 것이 아니고요.
음.
좋은 것을 밝혀줄 수 있는 시스템이니까 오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불 피우는 것이 그리 아깝지 않다는 이유는 왜 그런 말씀이 나오죠?
예. 따뜻하게 서비스를 많이 해줘도 있잖아요. 시간이 그럼 많이 들겠죠.
예, 예.
뭐 다른 사람 예를 들어 가지고 십 분, 이십 분 정도 하면 이 사람 한 시간쯤 한다고 쳐보면 그렇게 하더라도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마음이 푸근하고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많이 배우잖아요.
예, 예. 예, 예.
배우면 대책을 뭐 무조건 역학 같으면 사주팔자를 하게 되면 좀 불안한 것도 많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것을 단점을 보완을 시켜주고 장점을 살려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하니까 그 사람 집에 가면 항상 덕을 볼 수 있는 방법을 배우기 때문에 있죠.
네네.
그 연료비가 비싸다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기에서 비록 집세라든지 이런 게 연료비라고 볼 수가 있죠.
아, 음.
경비가 연료비입니다. 경비.
아, 그러니까는 경비 들어가는 것도 아깝지 않도록 많은 정보를 그 줄 거라는 그런 걸 꿈으로 애시를 받으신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그, 예, 그렇죠.
어, 그러면 이제 그 말리는 식품은 뭘로 들어가는가요?
아까 한 열 종류가 있다 했죠?
네네.
뭐 열 종류 같은 뭐 주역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런 것을 가지고 이제 뜨끈뜨끈하다는 거, 그 가면 이 사람이 말리는 게 많잖아요.
예, 예.
열 종류 정도를 이렇게 선택하는 걸 다양하게 해주면서 어, 사람들이 해주니까 사람들이 마음이 푸근하고 묻고 싶은 거 다 묻죠.
예, 예.
보통 역학을 하면 많이 안 가르쳐 주거든요.
아,
근데 열 가지는 하니까 시간은 지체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지만은 손님이 줄을 서가 있는데 아까울 게 없지 않습니까?
아, 그 얘기구나.
그러니까 풍성하게 해주고, 그러나,
예. 그러면 이제 이리 고객들이 와가지고 우리가 이제 문제들이 좀 가지고 다 이렇게 역학을 보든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를 궁금해서 다 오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게 선생님, 역학 보는 선생님께서는 그 한두 가지가 아니고 열 가지 과정을 가지고 그분의 문제점을 한 열 가지 기준을 해서 다 답을 주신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예. 그렇죠. 이제 이거는 설새고, 뭐 설날부터 해당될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불이 쩔쩔 끓지 않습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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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거는 무슨 뜻이냐 하면은, 자, 설날이 되면은, 설날 새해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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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 이제 설이 되면은 지금 얼어붙었던 것이 봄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봄이 되니까 날이 어, 더워질수록 이게 방이 쩔쩔 끓는 게 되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좋죠. 그래서 어, 이분이 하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예, 예,
사람을 살리는 거다 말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번창하는 그런 꿈입니다.
아, 예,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른 꿈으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